최대한 가져도 뭔가 피로가 안 풀리는 느낌이랄까요. 운동을 해서 땀을 흘려도 개운하지 않고 자꾸만 침대 속으로 들어가서 누워있고 싶은 욕구만 늘어갔습니다. 아, 누가 내 몸을 좀 쫙쫙 폈으면 좋겠다 싶었죠. 그러다 문득 마사지나 한번 받아볼까 싶었습니다. 워낙 정보가 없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추천을 받아서 예약을 잡고 드디어 방문을 했습니다. 사실 마사지를 받는 한 시간가량 되는 시간 동안은 너무 아파서 언제 이 시간이 끝나나 싶었어요. 괜히 돈 쓰고 시간 쓰고 지금 고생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었죠. 드디어 긴긴 한 시간이 흘러가고 집으로 돌아와서 오늘은 좀 일찍 쉬어보자 해서 잠잘 준비를 하고 누웠습니다. 언제 잠이 든지도 모르겠고 눈을 뜨니까 다음날 아침이었어요. 아침에 딱 일어나니 알겠더라고요. 최근 몇 주 동안 잔 잠 중에 가장 푹 잤고 정말 개운했습니다. 아, 이래서